자, 당신을 망치는 사소한 습관 첫 번째. 자, 아침에 한 잔, 식후에 한 잔, 퇴근 전에 또 한 잔. 정말 요즘 수시로 습관처럼 먹는 커피. 자, 그중에서도 커피 믹스를 마실 때 꼭 지켜야 할 수칙이 있습니다. 커피 믹스 봉지로 휘젓지 마라.
어? 매번 하는 건데?
많이들 하죠.
봉지로 저어야 맛있거든요.
많이들 그렇게 하죠.
그 맛에 하는 거야.
네.
자, 그 이유는요. 커피 믹스 봉지로 휘휘 젓는 순간 한 잔의 커피가 아닌 한 잔의 환경 호르몬 물이 되는 불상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정말?
불안하긴 했었어.
식약처 발표에 따르면요. 포장지 중간에 있는, 즉 잉크가 인쇄된 부분이 뜨거운 물에 닿으면 인쇄 성분이 용출될 수도 있고요. 게다가 절취선 부분에는 충격적입니다. 바로 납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중금속이에요.
이게 또 그 절취된 그쪽으로 저어야 맛있거든요. 나 완전 제대로 잘못하고 있었네. 왜냐면 이게 딱 이게 뜯잖아요. 그럼 그 뜯은 자리에 설탕이랑 커피가루가 약간 묻어있다고요.
어. 그거를 같이 넣어서
그러니까 그거 마저 녹여 먹는다는 생각을 했죠.
환경 호르몬에 직격탄을 맞으셨네요.
예.
제일 좋은 건 이제 티스푼으로 젓는 게 제일 좋죠.
네. 항상 비치해 두시고 저어 드시는 게 낫죠.
그렇죠.
자, 다음. 당신을 망치는 사소한 습관 두 번째. 자, 우리 기자님들을 비롯한 남성분들이 특히나 주목해야 할 특종입니다. 바로 스태미나.
아,
스태미나. 아. 왜 놀라셨죠?
아, 제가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예요.
관심, 예, 주로 관심을 가지는 분야죠.
네네.
뭐.
그 남성 호르몬 낮은 분들한테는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존경합니다. 제가 유일하게 존경하는 분.
자, 남성분들 대부분 뭐 바지 입을 때 벨트 착용하시죠?
네네.
자, 그런데 이 벨트가 여러분들의 스태미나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어?
진짜요?
자, 대개 벨트는 배꼽선에 매주잖아요.
네.
그런데 이 벨트를 너무 오랫동안 하고 있으면 복부에 힘이 빠지면서 대신에 허리, 즉 척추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미리 풀지 말고요. 요즘 방송 중에 아니 뭐 하는
아니, 풀고 그래.
아니, 스태미나에 안 좋다면서요.
거야. 야, 일단 좀 드, 들어보고. 자, 이때 복부와 허리 근육 힘 균형이 깨지게 되고요. 게다가 하복부와 고환까지 압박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벨트를 멜 때는 골반에 살짝 걸치는 형태로 팬티 밴드의 강도만큼만 벨트를 매는 게 좋고요. 또 앉아있을 때에는 지금 우리들, 우리들처럼 앉아있을 때에는 한두 칸 정도 풀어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 네네.
아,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거 왜 허리를 풀어버렸냐면 복대 수준으로 꽉 메고 다녔거든요.
예.
혹시라도 그걸 꽉 매고 있으면 배가 좀 덜 나올까 해서.
그래, 나도, 나도 복대 느낌으로.
예, 예. 그런 생각 있잖아요?
우리 같은 생각 가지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아니, 많을 거예요.
어.
예.
자, 더 늦기 전에 내 몸을 위해 알아야 할 십구, 이번엔 십팔 위입니다.
꼬르륵, 배꼽시계의 놀라운 진실. 분명 배가 고프지 않은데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하면서 소리가 나는 분들
적인 느낌이 들어서 네, 지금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절대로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한두 번 그런 다 경험 있는데.
아닙니다.
꼬르륵은 다 하잖아.
네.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꼬르륵 소리가 건강 이상을 알리는 신호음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복통, 설사, 복부 팽만감 등을 동반하는 질환인데요. 복부 팽만일 경우에 배출되지 않은 가스가 장에서 이동하면서 소리를 내고요. 그리고 만약 복통, 설사와 같은 증상과 꼬르륵 소리가 유독 심하게 난다면 장이 좁아진 상태인 장폐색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뭐지? 어휴.
장이 좁아지면 음식물을 밑으로 내려보내기가 힘들어지면서 장이 더 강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꾸르륵 소리가 더 크게 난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만약에 꾸르륵 소리와 함께 배가 빵빵하게 불러오고 복통과 구토 증세까지 있다면 이때는 곧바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만약 장폐색으로 검진이 됐다면 이 병까지 의심해봐야 하는데 바로 가수 윤종신 씨가 오랜 시간 앓았다고 알려진 크론병입니다. 참고로 크론병은 입에서 항문에 이르기까지 소화기 전체에 염증이 생기는 정말 무서운 병으로요. 만약에 크론병 때문에 몸에 염증이 생겨서 소화가 잘 안 되면 음식물과 가스가 섞이게 되는데 이때 배에서 꼬르륵 하는 소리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너무 무섭다.
그리고 끝으로 특히 중년 여성분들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 중에 어, 내가 배에서 소리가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요, 피로가 쉽게 오고 식욕이 주는데 이때 장운동이 느려져서 배에서 소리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가 안 고픈데 나는 꼬르륵 소리에
그쵸, 그쵸.
그렇죠.
집중하라는 거죠?
예.
지금 배가 고프다는 소리가 날 만한 타이밍이 아닌데 울리는 거, 그런 거 조심해야 되는.
어. 더 늦기 전에 내 몸을 위해 알아야 할 십구, 십이 위를 공개합니다. 목숨을 위협하는 마의 삼각형. 지난해 구월 중국 저장성에 사는 한 오십 대 남성이 이것을 했다가 입술 부근 조직이 괴사하고 고열과 함께 비정상적인 혈압 상승을 보이다가 결국 입술에서 약 팔 센티미터에 달하는 괴사 조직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아, 뭘 했길래 저렇게, 어우.
네, 뭘 했길래.
또 지난해 십이월 십삼일엔 중국에 사는 열 살 소녀 샤오메이가 무심코 이것을 했다가 다섯 시간의 뇌수술 끝에 종양과 팔 밀리리터의 고름을 제거했습니다.
오.
전 세계인의 대다수가 일상처럼 무심코 하는 이것, 바로 여드름과 피지를 짜는 일입니다.
어, 나 아까 하나 짰는데? 왜요?
몸에 안 좋은 건 다 하고 있군요.
아, 진짜 나, 나 왜 이래.
어디 있는 거 짰어요?
어, 여기요.
어?
여기요.
어?
어, 맞네.
아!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바보 형 어떡해.
특히 두 사람을 위험에 빠뜨린 공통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얼굴 속에 마의 삼각지대를 잘못 건드렸기 때문이죠.
야, 이게 부위가 좀 있는 거구나.
그렇죠.
아, 뭐야.
얼굴 미간부터 윗입술 양쪽 끝을 따라 그렸을 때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 부위, 이 부위가 바로 마의 삼각지대입니다.
아이, 저는 안 들어갔네요, 그러면.
한 기자님은 다행히 여기를 짰기 때문에
음, 살았네요.
죽음을 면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요, 이곳을 지나는 혈관은 뇌로 흐르는 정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안에 난 여드름을 함부로 짰다가는 고름이 혈관 안으로 침투해 뇌수막염에 걸릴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오, 살벌하다.
진짜? 그렇게 세균이 혈관을 타고 퍼지면요, 전신에 심각한 염증 반응이 나타나는 패혈증이나 장기 손상 등 정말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 정말 간단합니다. No touch! 건들지 않는다. 가급적 맨손으로 저 마의 삼각지대 부분에 여드름이나 피지는 짜지 않는 게 좋고요. 반드시 약국이나 병원을 방문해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더 늦기 전에 내 몸을 위해 알아야 할 십구, 칠 위를 공개합니다. 한 대리 잘 안 씻고 다니나 봐. 목 뒤에 뭐 이렇게 때가 꼈어. 혼자 사면 티 내는 거야, 뭐야.
목 뒤에 검은 튼살이 생기는 피부질환, 흑색 가시세포증입니다.
저 그냥 목주름 아닌가? 이렇게 뭐 약간 쓸리거나 그런 거 아니야?
자, 뭐가 이렇게 때가 져 있잖아요.
음, 아, 그냥 정말로 그냥 목대 같아요.
영국의 국민보건서비스인 엔에이치에스에서는요, 당뇨병 초기 증상으로 흑색 가시세포증이 있는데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땐 몸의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은 살이 갑자기 많이 찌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는데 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때 나타난다고 합니다.
음.
자, 다음은요. 지금 옆에 부모님, 친구들이 있다면 서로 귓볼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귓볼!
귓볼. 자, 사진처럼 저렇게 귓볼에 주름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봐야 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국내 K대학병원 신경과에서 만약에 귓볼에 주름이 있다면 치매 또는 심장질환의 신호일 수 있다고 발표한 것이죠.
어, 정말?
저 세로 주름인가요?
우리 괜찮죠? 세로 주름.
네, 이렇게.
없는데, 다?
없어, 없어.
어?
응.
어? 어?
응.
어?
완벽한 주름인데, 저건?
이게 주름 아니야?
완벽한 주름인데, 저건?
이게 주름 아니야? 감독님 클로즈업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쪽에도 보여요.
여기 귀를 보시면은
네.
진짜?
아니, 그냥 대놓고 주름인데?
아, 어떻게 그래요?
아,
아, 정말? 네?
호르몬 빼고는 뭐.
아, 진짜?
근데 확인해봐.
이거 어떻게 확인해보지?
만약에 귓볼 주름이 있는 사람은요, 귀를 엠알아이로 찍으면 미세혈관들이 막혀 있는데 이 사람의 뇌를 엠알아이로 찍어도 같은 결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내과 저널에 따르면 급성 뇌졸중 입원 환자 이백사십일 명 중에 무려 칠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귓볼 주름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뇌 혈관과 연결된 그 징후인지 아니면 그냥 생긴 주름인지 모르잖아요.
네.
엠알아이 찍어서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나오면 얼마나 좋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확인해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좀 진짜 알아봐야겠네요.
알아봐요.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통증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무릎에 문제가 있으면 무릎이 아프고요. 위나 장에 문제가 생기면 배가 아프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통증들이 말이죠. 뇌의 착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한 줄기에서 나온 감각신경이 신체 여러 부위에 분포해서 생기는 통증. 이런 통증을 전문용어로 연관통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식도와 어깨는 전혀 다른 부위지만 같은 감각신경을 사용하고 있어서요. 식도에 문제가 발생해도 어깨가 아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몇 가지 대표적인 연관통들을 짚어드립니다. 왼쪽 팔, 왼쪽 손바닥 또는 새끼손가락에 통증이 있다. 만약 그렇다면 심장병.
오.
오른쪽 어깨 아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깜짝이야. 아,
아, 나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해요.
알았어, 말, 말 안 할게, 말 안 할게.
철렁해. 말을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본인이 아픈 건 말을 해야 낫습니다.
알겠습니다.
주변이 알아야 됩니다. 오른쪽 어깨 뒤쪽이 아프다면 담석증. 오른쪽 날개뼈 부분에 통증이 있다면 폐질환. 척추 왼쪽 편을 따라서 통증이 있다면 위나 십이지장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괜찮죠?
아니, 괜찮아요. 여기는 지금, 네.
혹시 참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했어.
앞으로 얘기하세요.
어.
알겠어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다행입니다.
어.
네. 자, 더 늦기 전에 내 몸을 위해 알아야 할 십구, 오 위 공개합니다.
해마다 겨울이면 뉴스에서 이 병 때문에 쓰러지거나 목숨까지 잃는 소식이 자주 들리는데요. 바로 심근경색입니다. 우리 몸은 기온이 낮아지면 혈관을 수축해서 열 손실을 억제하는데 만약에 따뜻한 실내에 있다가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이 돼서 막혀버릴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갑자기 당할 수 있는 이 병. 정말 흘려듣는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들. 일단은 가위로 찢는 듯한 극심한 가슴 통증이 오는데요. 통증 시간은 짧게는 삼십 분에서 세 시간, 길게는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지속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요. 심근경색 환자의 무려 사분의 일 정도가 이런 극심한 가슴 통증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와.
그리고 가슴 통증 대신에 구토나 구역질 등 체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느끼는 어떤 체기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 심근경색이랑 소화기 쪽 그 통증을 이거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좋은 질문이죠.
네.
만약에 심근경색이라면 구토나 구역질을 할 때 몸을 움직일수록 가슴 통증이 느껴진다. 심하다 싶으면 심근경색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꼭 곧바로 병원으로 직행하셔야 됩니다.
어, 통증이 느껴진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 환자들에게는 다행인 거일 수도 있어요.
너무나 감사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치.
그렇죠.
빨리.
네.
차라리 병원에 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렇게 전조 증상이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심근경색. 일단 크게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흔히 신진대사 증후군으로 알고 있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이 있으면요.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그런데 거기에 흡연까지 한다고요? 바로 심근경색 위험이 사십이 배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분들 중에 복부 비만까지 있었다. 그렇다면 심근경색 발병률이 무려 육십팔 배로 껑충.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심혈관 질환자분들 진짜 이 겨울철에 특히 주의해야 할 것. 겨울 산행과 새벽 운동을 하지 마라. 특히 혼자서 등산하는 건 더더욱 하지 마라. 그 이유는 심근경색의 생존 가능 시간은 약 백팔십 분으로 만약에 등산하다가 변을 당하면요. 발견도 또 병원으로 가는 시간까지도 그냥 골든타임을 다 놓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외출 시에는 실내외 온도 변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시고요. 귀와 목을 따뜻하게 해서 적절하게 체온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더 늦기 전에 내 몸을 위해 알아야 할 십구, 이번에 구 위 공개합니다.
똑같이 먹어도 나만 살찌는 이유.
이야, 궁금하다 이거.
이거 궁금하시죠?
나한테 하는 얘기야?
네. 저, 와.
이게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왜 날 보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자,
저는 진짜 입으로 들어가는 건 다 살쪄요.
자, 기사 한번 들어보세요.
숨도 입으로 쉬면 살찝니다. 그래요?
난 물만 먹어도 살쪄.
나지.
아, 난 쟤랑 똑같이 먹는데 왜 나만 쪄? 만약 그 이유가 세균 때문이라면 이름부터 뚱뚱한 뚱보균 때문일 수가 있답니다.
또 균이야? 단언컨대 내가 제일 많겠네요.
아, 나도 장난 아닐 것 같아.
자, 대장에는요, 실제로 무려 백조 마리가 넘는 세균이 살고 있는데 이 장내 유해균 중 피그가 아니라 피르미쿠테스, 뚱보균이 문제인데요.
에이.
모양 자체가 핵 비호감이네요.
예, 뚱,
아니, 저 사진만 보면, 저 사진만 보면 그냥 쌀 같아요.
뚱뚱하게 생겼죠. 이 뚱보균이 당분의 발효를 촉진시키고요. 지방이 분해되면 나오는 지방산을 더 많이 많이 생성하도록 만들어서 몸에 그냥 쭉쭉 밀어 넣어주는 거죠.
에휴,
짜증난다.
어우, 진짜 옥상으로 따라와. 아.
자, 그런데 특히 더 위험한 건요. 뚱보균이 만들어낸 지방산은 주로 내장 지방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자, 이 내장 지방은요, 또 독소와 염증을 만들고, 독소와 염증은 장속 유해균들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뚱보균의 축제분위기야. 뚱보균의 메비우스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겁니다.
어우, 어우, 짜증나.
정말 당장이라도 내 몸속에서 뚱보균을 아웃시키고 싶은 마음이 마구 드시죠?
들죠.
야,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먹는 음식에 들어있는 식이섬유, 몸에 미처 다 흡수되지 않으면 변으로 배출이 되는데 그때 유해균을 흡착시켜서 이 섬유질이 함께 배출을 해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건자도인 푸룬이나 양배추같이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먹는 게 좋습니다.
난 균만 관리하면은 난 빠질 수 있어.
관리가 어렵잖아요.
아니, 괜찮아요. 난 양배 먹죠?
양배추 먹을 거예요? 그래요?
어.
예, 아니 뭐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은 너무 많습니다. 뭐 고구마도 있고요.
고구마.
예,
거기에 한 끼는 반드시 버섯을 드십시오.
아오.
그러면서 목마르면 콤부차를 드시고요.
오, 좋아요. 자, 정리 잘하네.
예, 예.
어. 더 늦기 전에 내 몸을 위해 알아야 할 십구, 팔 위 공개합니다. 당신은 거짓 배고픔의 노예? 밤만 되면 오늘은 뭐 시키지 하면서 음식 배달 어플리케이션을 뒤적이는 당신. 이제 그만 스탑! 당신은 이미 night eating syndrome, 야식 증후군 혹은 야간 식이 증후군에 걸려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야식 먹는 게 몸에 안 좋다는 건 알지만 이게 증후군으로까지 부를 수 있는 어떤 심각한 건지 몰랐네요.
처음에 한두 번이던 야식 횟수가 주 삼 회를 거뜬히 넘기고 하루에 섭취하는 킬로칼로리의 절반이 오후 일곱 시 이후에 먹는 거라면 밤에 식욕을 촉진하는 식탐 호르몬 그렐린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배가 안 고파도 고프다고 느끼는 거짓 배고픔의 노예가 되는 것이죠. 응?
이게 야식이 또 습관이라는 얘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살찌는 것만이 문제가 아닌 게요. 야식을 먹으면 계속 혈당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는 고혈당증이 나타납니다. 지금 뜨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많겠다.
자, 제가 방송 전에 기자들한테는 열 개 항목을 테스트했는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간단히 해볼 수 있는 자가 진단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혹시나도 야식 증후군? 자, 여기서 두 개 이상이면 야식 증후군을 의심해봐야 하고요. 세 개 이상이면 거의 빼박 야식 증후군 확정이라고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 저 자가 테스트 결과지가 저한테 있는데 저희 셋 중에 오 기자님 빼고는 저희 둘 다 뚱보입니다. <laughs> 저는 뇌로 인지하기 전에 얘가 누르고 있어요. 어, 내가 뭐 한 거야? 띵동 와 있어. <laughs> 미쳐버리는 거예요. 밤만 되면 내 건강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는 야식 증후군. 오늘부터 이겨내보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일단 최소 잠들기 네 시간 전에는 절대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시간.
그런데 만약에 너무 심한 허기가 져가지고 참을 수가 없다, 꼬르륵거린다 하시는 분들은요. 야식을 먹더라도 치킨, 족발 이런 건 스탑! 대신에 이제부터 말씀드릴 이런 거를 냉장고에 꽉 채워두세요.
야, 뭐죠? 이거 알아놔야 되는데.
아주 맛있는 겁니다.
네, 뭐예요?
우유 한 잔이나 오이나 토마토처럼 포만감은 큰데 위에 부담이 적은 가벼운 음식으로 허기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토마토 좋지.